곡궁 먹어줘요. 자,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두개 샤방. 제발 뭐라도 줘. 아, 이런. 요거 해볼까? 내가 지켜? 뭘 지켜? 냠냠. 어우, 열은 어쩔 수 없다. static이라도 넣자. 아, 차라리 거결 넣을걸. 일단은 내가 지킨다가 초반에 나온 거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, 않아 보이는데, 이거는 레벨업해서 이거를 넣는 게 더 이득 아닐까? 어, 어, 이게 초반에 나를 지킨다 이거 상당히 괜찮은데? <laughs> 요거 먹읍시다. 팔아 제끼고 일단 넣고 생각해. 좋아요. 자, 먹어봐요. 냠냠. 또 곡궁이야? 어, 거학? 나이스. 와, my god. 이러면 진이 확정인데 거의? 아, 살살 불, 슬슬 불안하다. <laughs> 질 것 같아. 아, 경호대 이거 아닌데. 그래, 컨셉 잡아보자. <laughs> 컨셉 잡아보자. 일단 스웨인 쓰자. 일단은 스웨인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아, 아, 그냥 스웨인 빼고 레오나 넣자. 아, 그러네. 내가 지킨다. <laughs> 잠깐 먹읍시다. 어차피 받는 거 다 똑같은데 뭐. <laughs> 가자. <laughs> 내가 지킨다에다가 경호대 문장 이거 좀 괜찮을 것 같아. 여기다가 이제 진까지 가면은 진이 거의 아예 엄청 세질 것 같은데, 진 자체가. 와, 야, 데미지 뭐야 이거. 왜 이렇게 세? 죽겠는데? 우리 금오찡 죽겠는데? 안돼! <laughs> 야, 저거 왜 이렇게 세? 나이스. 으아, 야, 이게 안돼! 진 나이스. 얌 먹어주시고요. 어, 브라움 나이스? 그럼 뭘 빠져야 되냐? 너가 낫지. 더 애매하게 됐는데? <laughs> 그래도 곡궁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개인적으로? 경호대, 저격수? 둘 중에 이제 골라야 되는데 경호대 고르자. <laughs> 근데 진학이 이러면은 진학이 너무 좋을 것 같은데? 진, 진을 하기가? 아, 아직까지는 좀 많이 약해요. 팔 레벨 가서야 이제 이게 빛이 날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. 곡궁 먹으러 왔수다. 곡궁 먹어주고요. 아, 블크도 만약 있, 아, 블크도 있었구나. 자, 이제는 너네들이 빠질 때가 됐어. 헤헤이. 나와라. 아, 이런? 씨. 뭐야 이건.
블크가 좀 필요하겠다. 경호대 중에 레오나. 저격수? 망가진 초시계지. 망초지 망초. 이거는 블크가 들어가는 게 맞아 이거는. 룰루? 룰루?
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.
그래, 룰루 하나 들어가자. 아, 진 이성이 안 나오네. 기다려봐. 아, 대검 하나 나와가지고 그거 하나 넣고 싶다 지금. 그거 하나 넣어야겠다. 이거 피바라기 하나 넣어야 돼 이거. 다 비켜! 아, 이성은 나와야 돼 진이. 야, 너 뭐야? 사학자야? 나이스? 럭스 잘랐으면은 얘기가 달라지죠. 와, 얘 너무 세다. 나 진 이성만 나왔어도 이겼겠다 이거. 대검이니! 아, 나쁘지 않다. 유미?
할퀴어버리자.
음. 유미냐 아니면 아, 유미냐 학자냐. 학자가 좀 필요하긴 해. 근데 에이피가 많아서 이거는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 명을 따르겠어.
아, 진이 안 나와요. 일단 미포 주자. 아, 얘, 아, 얘가 진을 가고 있어서 진이 안 나와요. 죽어버려? 저격수까지 뛰었구나. 아, 제발. <laughs> 진 좀 줘요. 어메, 시작하자마자? 나이스. 아, 진 이성이 떠야 되는데. 진 이성! 진 이성 좀 줘요.
길을 밝.
어, <laughs> 너무하다고. 와, 이렇게 쓴다고? 구한다, 다 구한다. 이성되고 무대만 들어가면 좀, 아, 많이 쓸만할 것 같은데.
좋았어. 죽어버려. 무대 먹어줍시다. 진. 진! Come on 진! 아, 좋아서. 이거는 퍼트려 놔야겠는데, 그냥? 이거는 퍼트려 놔야겠다, 그냥. 나이스. 아이, 정말. 야, 얘 왜 이렇게 센 거야? 근데? 아니야, 이거, 이거 좀 데미지 이상한데? 왜 이렇게 자주 쓰냐? 학자구나. 뭐, 말도 안 되게 센데? 들어! 그렇지. 좋았어요. 어, 끊겼어! 그렇지! 강화술사가 의미가 없는 거 보니까 좀 생각을 해봐야겠구만. 어, 뭐야, 얘, 얘였어? 안 돼. 아, 잘못 쐈어. 근데 얘, 얘만 없어지면은 배치하기 편할 것 같은데? 얘 때문에 내가 <laughs> 배치가 블크가 있어가지고 살짝 애매했거든요? 근데 얘만 없으면 돼. 죽어버려! 근데 얘를 또 만났네? 희한하네. 나이스! 너무 잘 들어갔고 얘만 잡아주면 되는데 이제. 아, 죽는 거 아니지? 아, 다행이구만. 야, 이거 왜 이렇게 안 죽어? 근데 왜 피가 찬 거 같냐? 그렇지! 죽어버려! <laughs> 너도 좋구나. 이제는 우리가 빡세게 할 시간. 다 함께 꼭 만나요. 멈춰주시고 살았다. 쪽! 쇽! 아, 야, 이게 마지막에 이렇게 된다고? 야, 왜 진이 맞냐 자꾸? 저 스킬을? 아유, 살았다. 와, 이걸 이기네. 죽어버려.
뭘 해야 할지.
요게 답이다. 왜 자꾸 진이 맞냐고.
그럼 얘가 맞을걸? 아닌가? 그렇지. <laughs> 어, 야, 잠깐만! 이걸 이렇게 돼? 야, 그나저나 오리아나 어디 갔어? 아니구나. 됐어, 됐어. 야, 그거 앞으로 빼놓으면은 <laughs> 그렇게 돼요, 친구야. 죽어 말이야! <laughs> 자, 자, 여러분들. 어, 이거 괜찮구만. <laughs> 이거 아세요, 따봉?
I feel alive tonight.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. You lift me up. You help me see the stars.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.